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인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각 지파마다 정복할 땅을 분배받았고 요셉 지파는 지금 베델 지역을 할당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베델을 정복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베델 지역에 루스라는 성이 있습니다. 이 루스라는 성을 정복하기 위하여 정탐꾼들을 보냈고 그 정탐꾼들이 그 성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죠. 이십사 절에 어, 이 성읍의 인구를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성의 입구가 어딘지 보여주면 우리가 너한테 잘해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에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이 요셉 지파가 루스 성을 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 하반부에 이 사람에게 약속했던 대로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줍니다. 그래서 요셉 지파가 베델 지역의 루스라는 곳을 점령하는 이야기가 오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루스 사람들이 다 멸망했을 때 이 성읍을, 성읍의 입구를 가르친 사람, 그리고 그의 가족들은 살게 된 거죠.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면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이 사람은 다 죽는 가운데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리고 헷 사람 땅에 가서 루스라는 성을 건축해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리고성에 있던 라합을 생각해 봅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그와 그의 가족이 삽니다. 근데 라합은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기를 작정했고 그는 다윗의 조상이 되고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왔고 믿을 수 있는 기회를 붙잡은 것이죠. 지금 이 사람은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루스가 멸망할 때 살았던 이 사람은 그도 라합처럼 어, 정탐꾼을 만났고 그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번 기회를 통하여 목숨은 건졌지만 그 영혼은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놓쳐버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을 때, 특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만나셔야 됩니다. 또한 기도도 응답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그 기회를 붙잡아야 됩니다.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 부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런 기회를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를 잘 붙들어야지 참으로 복이, 복이 있는 인생이 됩니다. 오늘 이 사람은 라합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기회를 어, 어, 만났지만 그것을 제대로 붙잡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안타까운 사람입니다. 우리들 중에 그런 일이 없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주신 복된 기회를 반드시 꼭 붙들게 하시고 그 기회를 잘 살릴 수 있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루스의 사람과 여리고의 사람 라합과 참 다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는 라합 같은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